대한민국 해군은 첨단 기술과 전략적 사고를 결합하여 세계가 주목하는 해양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블랙 스텔스 잠수함의 내부, 특히 지휘센터와 대시보드를 중심으로 그 기술적 디테일과 작전 효율성을 탐험할 것입니다. 이 내부 공간은 단순한 조종실이 아니라 전체 해상 작전을 통제하고 분석하는 미래형 전투센터입니다. 잠수함 내부는 블랙 색상과 매트 질감의 조화를 이루며 승조원의 집중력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디지털 스크린과 홀로그램 유아이, 소나 레이더, 그리고 전술 정보 표시 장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실시간으로 바다 상황, 적 함정 위치, 그리고 승조원의 각종 작전 상태가 통합되어 표시됩니다. 모든 장치와 버튼은 직관적 배치를 통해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종실에서는 고성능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통해 잠수함의 정확한 위치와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전술 분석 시스템은 센서 데이터를 즉시 분석하고 최적의 잠항 경로와 전략적 행동을 제안합니다. 승조원들은 디지털 제어 장치를 통해 스텔스 모드, 추진 속도, 잠항 깊이 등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중앙 스크린과 개별 모니터에 동시 표시되어 팀 전체가 동일한 데이터를 공유하며 협력합니다. 대시보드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소나와 전술 분석 시스템입니다. 수중 목표물 탐지, 이동 경로 예측, 그리고 주변 환경 분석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시스템은 승조원이 수중에서 안전하게 작전을 수행하고 적의 접근을 즉시 파악하도록 돕습니다. 잠수함 내부 조명은 블랙과 블루 톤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긴 작전 중 승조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야간 작전 시에는 조명 강도를 조절하여 완전한 스텔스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모든 화면과 장치가 명확하게 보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휘센터는 잠수함의 모든 작전 명령이 이곳에서 통합되고 실행됩니다. 실시간 정보 처리, 전술 시뮬레이션, 위험 상황 경고 시스템 등이 통합되어 단일 지점에서 전체 잠수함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들은 대시보드를 통해 전투 준비, 무장 상태, 작전 명령, 긴급 대응 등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블랙 스텔스 잠수함의 내부 구조와 대시보드는 단순한 기술적 장치가 아닙니다. 국가 전략 자산으로서 은밀한 정보 수집, 해상 통제, 그리고 억제 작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승조원과 에이아이 시스템이 함께 작동하는 지휘센터는 대한민국 해군이 미래해양 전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술적 기반입니다. 대한민국 블랙 스텔스 잠수함 내부 대시보드는 기술, 전략, 인간의 조화가 만들어낸 최첨단 전투 공간입니다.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직관적인 디지털 제어를 통해 승조원들은 최적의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이 공간은 국가 해양 안보의 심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다 속에서 승조원과 기술이 함께 만들어내는 힘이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입니다.